용현동 LH 아파트로 들어오면서 동사무소에 이제 주민등록 신고하러 가가지고 여기서 새로 아파트가 지금 다 입주가 지금 시작되는 건데 이러면 여기 통장이 필요하지 않아요? 그러니까 아예 통장님 구해야 돼요. 그 통장님 하실래요? 그래 그러길래 아 그럼 내가 할 수 있으면 내가 합시다 그랬더니 바로 동장실에 날 데리고 가서 이제 동장님한테 이제 소개를 시키고 그랬더니 동장님이 아 그 거기 통장 맡아서 하실 겁니까? 그래서 아, 네, 해보고 싶다. 그래가지고 거기서 내 통장을 맡았어. 내가 왜 통장 일을 내가 자원했느냐 하면은 아는 사람이 없잖아. 혼자 사니까 외롭잖아. 그리고 또 거기가 이 뭐 그 생활보호 대상자라든가 뭐 이런 또 그 또 저기 뭐야 그 아파트가 주로 이 독신자들한테 주는 아파트란 말이야. 그러니까 다들 사람들이 외로운 사람들이 살잖아. 그 나도 외롭고 그래서 내가 그 양반들한테 내가 어떤 그 뭐 소통을 좀 할 수 있지 않겠냐. 뭐 통장 일을 하면서 그러면 또 나도 외로움이 좀 덜하지 않겠냐. 사람들하고 소통을 할, 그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싶어서 통장 일을 맡은 거지. 근데 내가 통장 한다 그랬더니 또 내 주변에서는 아니 네가 통장을 하냐 그래. 그러면서 웃어. 그래서 야 엄마 웃지 마. 내 평생 임마 이렇게 높은 벼슬은 처음 하는 거야 임마. 비웃지 마. <laughs>